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의 사이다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기억하실 겁니다. 작년에 섬마을여교사 성폭행범 기억나십니까? 네. 작년 오월 이십일일 날 전남 신안군 초등학교 교사로 부임하고 있는 여선생님을 학부모 세 명이서 억지로 술을 마시게 한 다음에 학교 관사에 데려다 준다는 핑계로 그 선생님을 관사에서 집단으로 성폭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성폭행을 하게 되면 특별법을 적용합니다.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에 의해서 제팔 조를 보시게 되면 강간 등 상해치상입니다. 이렇게 강간으로 상해를 치상하게 되면 무기징역 또는 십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여교사는 이렇게 강간으로 인해서 일 년 이상 치료를 해야 되고 심하게 외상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검찰은 구형에서 김씨, 이씨, 박씨에게 김씨는 이십오 년, 이씨는 이십이 년, 박씨는 십칠 년을 구형했습니다. 그런데 재판부 일 심에서는 김씨는 십팔 년, 이씨는 십삼 년, 박씨는 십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세 사람 다 십 년 이상을 선고를 받았지요. 그런데 지난 아, 광주고등법원에서, 광주고등법원에서 어, 판결이 있었습니다. 이때 김씨는 십 년, 이씨는 팔 년, 박씨는 오 년, 십 년, 팔 년, 오 년을 선고받았지요. 결과적으로 이 성폭행범들은 오 년에서 팔 년을 감형을 받았는데요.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에 형사부 판사라면 어떻게 판결을 내리시겠습니까? 지금 이 사람들은 집단 성폭행입니다. 무거운 형벌을 받아야 되겠죠. 십 년 이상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김 씨만 십 년이고 이 씨는 팔 년, 박 씨는 오 년을 고등법원에서 선고받았습니다. 여러분, 과연 여러분들은 형이 무겁다고 생각하십니까? 가볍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이번 감형한 이유는 피해자인 선생님과 합의가 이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 합의는 어디까지 합의가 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합의로 인해서 광주 고등법원 형사부에서는 이렇게 징역을 감형을 오 년에서 팔 년을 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이렇게 어, 성폭행을 통해서 어, 성폭행, 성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에 의해서 강간이라든가 살해 등으로 성폭력을 한 사람들은 더욱더 무거운 형벌이 있어야 다시는 이러한 성폭력 범죄가 지구촌에서 사라질 것이라고 생각되면서 오늘은 섬마을여교사 성폭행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